안녕하세요. 코리아마트입니다. 네, 다들 잘 지내셨죠? 제가 요번 일요일에 포인트쿡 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요렇게 상품 보여드릴게요. 어, 지금 이제 새로운 제품들도 있고, 어, 지금, 어, 저희가 재밌는 상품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다 알려드리려고요. 뭐, 조금 정리가 안 된 면도 있지만 뭐 어쨌든 보세요. 요거 오리지널 매운맛 그리고 쫄볶이, 예, 김말이, 어묵 종류들 보셨죠? 요거 다시 들어옵니다. 어제 다 털렸어요. 손님이 한꺼번에 다 사가셔가지고. 요거 요번에 새로 들어왔고요. 비비고 김치 치즈 라이스 볼 장어, 요 비비고 콘독 지금 세일하고 있고요. 지금 냉면, 칡냉면 요거 엄청 잘 나가죠. 날씨 더워서. 자, 다음은 냉장. 아, 냉동이 또 있는데 냉동부터 해드릴게요.
편육 지금 세일하고요. 불족발 있고 족발 작은 사이즈 큰 사이즈 다 있고 닭발 있고요. 음, 편육 세일하죠. 그 다음에 요거 돼지 목살, 대패, 냉동 대패 삼겹살, 샤브샤브 요렇게 보세요. 차돌박이까지 다 배달해 드릴게요. 네. 고등어, 우리 고등어 요거 잘 나가요. 요거 인기 상품이에요. 아, 그리고 저희 가시연구소 뼈 없는 고등어 그거 지금 이제 들어올 거예요. 오늘, 오늘 오나 내일 오나. 네, 들어옵니다. 요거 홍어, 홍어도 저희 홍어도 있어요. 예. 홍어, 굴비 요렇게 요번에 새로 들어온 거 햇갈치, 햇갈치 요번에 새로 왔습니다. 코다리, 고, 꽁치, 요 꽁치 맛있죠? 바지락살, 알탕, 쭈꾸미, 싸만코 아이스크림 있고요. 여기 쭉 돈가스, 떡갈비, 김밥햄, 뭐 빵빠레 비슷한 것도 보이고요. 주물러 콜라 뭐 이렇게 됐습니다. 냉동은 됐습니다. 아, 냉동 또 있지. 이렇게 낫또, 무뼈 불닭발 맛있어요. 과메기, 과메기 맛있습니다. 이거 저희 크림 단팥빵 요거 요번에 들어왔고요. 호두과자 있고 모찌 있고 빵, 빵 종류 있고 음 이렇게 있고 호떡 종류 많죠. 아이들 간식으로 좋아요. 요거 요렇게 고구마, 아, 생막걸리 요거 이제 냉장고에 다시 갖다 놔야 돼요. 이렇게 육수, 저희 육수 많이 준비해 놨습니다. 그리고 부추, 저기 여기 보시면 깻잎, 아사기 고추, 매운 고추, 여기 상추 종류들, 반찬 종류들, 반찬 보여드릴게요. 반찬 종류들, 한국배, 여기 보셨죠? 쫄면 종류들, 냉면 종류들, 밀면, 떡볶이, 떡볶이 떡, 그리고 다담된장, 조선오이, 한국애호박, 손가락이 자꾸, 자꾸 나오네. 이렇게 자세히 보세요. 네. 오케이, 됐습니다. 이렇게 있죠? 자, 두부, 큰 두부도 있고, 찌개용 두부, 부침용 두부, 순두부, 유부초밥, 조미유부도 있고, 단무지도 많죠. 단무지 종류도 많고, 김밥 우엉, 쌈무, 오징어젓, 새우젓, 반찬, 명란젓, 무말랭이, 낙지젓, 오징어젓, 그리고 순태젓, 천사채, 미역줄기, 쌈다시마 요렇게 보세요. 멜번김치 내일 들어오고요. 오이소박이, 오이소박이는 아니고 그냥 오이김치, 오이소박이랑은 달라요. 무생채, 뭐 유정인 김치, 포기김치, 네, 이렇게 종류들 비비고 있고요. 여기 포기김치 있고요. 그리고 다 보세요. 갓김치 요번에 들어왔고, 백김치도 요번에 들어왔고, 이렇게 요 파김치 맛있어요. 중국산인데 맛있어요. 요거 요거 또 반찬. 어? 깻잎 무침 시켜야 되는데. 이렇게 반찬 종류들 이렇게 보세요. 반찬 종류들 비비고 김치, 뭐 딜리셔스 김치, 코리아 김치, 김장김치, 청정원 포기김치까지. 자, 저희 지금 꼬북칩 행사 중입니다. 그 다음에 닭다리. 아, 이거 과자 종류 다 해야 되나? 아, 어쨌든 제가 다 보여드릴게요. 저희 있는 거. 이렇게 들고 있는 것도 힘들다, 손가락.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쭉. 음. 그쵸. 과자가 조금씩 새로운 상품이 들어오니까, 어, 기존에 없던 게 들어오니까 제가 다 보여드려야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이십일, 스틱, 해요. 그 다음에 여기 팔, 팔, 오십. 어지럽지 않으시죠? 네.
이렇게 꼬북칩 세일하고 있어요. 요거 요거 치토스도 세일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는 김에 제가 다 그냥 또 한번 싹 다 보여드릴게요. 예. 아, 이렇게 하는 게 빠르겠다. 한 번에 쭉 갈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저희 보통 가격이 비싸지 않아요. 되게 합리적이면서도 저희가 가격을 책정할 때 어, 최대한 낮게 책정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손님들 혹시 가격 이렇게 걱정되시더라도 어, 저희를 믿고, 네, 뭐 궁금하신 부분은 또 물어보시고요. 됐고, 여기로 쭉 갈게요. 이렇게.
있고, 저희 큰 사이즈 간장들, 미림, 물엿 큰 사이즈, 뭐 매실 이렇게 여기 보시고, 마요네즈 큰 거, 소스 큰 거, 양파절임 큰 거, 그리고 된장, 고추장 큰 사이즈들. 네. 저희 이제 가게 시작한 지 한 두 달 반? 얼마나 됐지? 어? 어, 저희 지금 배 들어왔어요. 배. 코리아 마트 최고 인기 상품인 배 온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제가 지금 그래서 거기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어디까지 했죠? 아, 지금 배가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제가 이렇게 다 해드렸나? 아까 여기 했던 것 같은데 여기, 여기 다 했나 이제? 아, 여기 했었다. 여기. 자, 여기 보시면 이제 고추장, 쌈장 뭐 여기도 다 했고, 예, 이렇게. 아, 여기 다 했다. 그쵸? 이렇게. 이거 뭐 다 한 것 같아요. 여기. 그럼 넘어갈게요 이제. 자, 여기 이제 지금 물건이 보이시면 빠지신 게 보일 거예요. 근데 저희 이제 계속 주문하고 있습니다. 계속 채워지고 있어요. 당면, 뭐 소면, 칼국수면 이렇게 이렇게 짜장국수, 막국수, 우동국수 다 있죠? 베트남 피 있고, 요즘 <laughs> 냉면 엄청 잘 나가죠? 예. 이렇게 햇반, 햇반 종류, 흑미 뭐 다 있어요. 현미.
이렇게 햇반 싸, 싸게 또 팔고 보세요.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이제 소금, 소금들, 천일염, 뭐 굵은 소금, 뭐 가는 소금, 부침가루들, 들깨가루, 찹쌀가루, 옥수수 전분, 혼합국, 흑미, 귀리쌀, 찹쌀, 현미, 보리쌀, 콩국수용 콩가루, 빵가루, 치킨가루 뭐 다 있어요. 네. 고춧가루, 고춧가루 세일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한국산, 국산 고춧가루 요것도 보여드리고, 무말랭이, 곤드레 뭐 다 있습니다. 아까 과자 보여드렸나? 과자? 과자? 어, 과자 한 것 같다. 인절미 콩가루 있고요. 뭐 이런 차들, 커피, 프리마 거의 지금 다 보여드린 것 같아. 와, 벌써 이십 분이야, 이십 분. 이십 분이 넘어 이거 보여드리는데. 김밥김들 뭐 이렇게 이렇게 됐고요. 하이라이트 백이십팔 개. 우리 저기 뭐야, 코리아마트의 최고 인기 상품 배. 이거 한국 배, 한국 배. 그러니까는 이게 자세히 말씀드리면 한국 분이 중국에서 만든 배예요. 그러니까 뭐 중국 배라고 하는데 이게 최고 인기 상품인 게 한국 분들, 중국 분들한테 소문 나가지고 이거 저희 다 팔려가지고 요번에 다시 받은 거예요. 백이십팔 박스를. 요렇게 요렇게, 그쵸? 엄청 많이 받았죠? 요렇게 요렇게 쭉 조이까지 딱. 자, 저 이제 정리해야 돼요. 자, 요거 저희 영상 보시고 주문할 거 주문해 주시고 저희 저한테 메시지 주세요. 유튜브 댓글에 남기셔도 되고 코리아마트 연락처로 남기셔도 되고 제 개인 카톡에 연락 주셔도 되고요. 감사합니다.